백성들이 자기 장막문에서 시위하듯이 우는 것을 보고 하나님의 진노가 심히 컸고 모세도 우는 소리를 듣고 기뻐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십 절은 조금 애매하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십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백성의 온 종족들이 각기 자기 장막문에서 우는 것을 모세가 들으니라. 이러므로 여호와의 진노가 심히 크고 모세도 기뻐하지 아니하여. 자, 모세가 우는 백성들의 그 소리를 듣고 기뻐하지 않았다는 그 중간에 여호와의 진노가 심히 크다는 말을 배치함으로 모세가 하나님의 편에서 백성들의 우는 소리를 기뻐하지 않았다는 것인지, 아니면 하나님께서 진노하시는 것에 기뻐하지 않으셨다는, 않았다는 것인지 명확하지 않게 지금 십 절 말씀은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모세 자신이 이 글을 직접 썼는데 모세가 어떤 감정이었는지 이 둘, 둘 중에 어느 것인지가 명확하지 않은 것입니다. 자, 모세는 무엇을 기뻐하지 않았던 것일까요? 다시 말해 좀 쉽게 말하면 모세는 현재 누구의 편에서 생각을 하고 있는 걸까요? 하나님 편에서 모세가 생각을 했다면 당연히 하나님과 같은 심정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불평에 마음이 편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만약에 백성 편에서 생각을 했다면 모세 역시 백성들처럼 생선도 먹고 싶고 오이도 먹고 싶고 부추, 파, 마늘도 먹고 싶은 그 감정이 있었다라고 이해를 하게 될 것입니다. 어쩌면 백성들과 항상 같이 있었기 때문에 모세 역시 백성들의 마음을 이해한 것은 아닐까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은 모세가 지금 누구의 편에서 기뻐하지 않았을 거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근데 모세는 누구의 편에서 기뻐하지 않은 것이 아닙니다. 오직 자기 자신이 기뻐하지 않고 있는 자기 자신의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모세도 이 상황에 이르자 아마 미세하게 마음의 갈등이 생겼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생각하기보다는 또 백성들을 생각하기보다는 자기 자신의 상태를 지금 크게 생각하면서 자신의 감정에 지금 치우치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왜 그렇게 제가 설명을 할 수 있냐면 이후에 펼쳐지는 모세의 기도와 모세의 태도를 보면 어, 모세가 어떤 마음인지를 이해할 수 있습니다. 우리 십일, 십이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모세가 여호와께 여짜오되 어찌하여 주께서 종을 괴롭게 하시나이까? 어찌하여 내게 주의 목전에서 은혜를 입게 아니하시고 이 모든 백성을 내게 맡기사 내가 그 짐을 지게 하시나이까? 이 모든 백성을 내가 배었나이까? 내가 그들을 낳았나이까? 어찌 주께서 내게 양육하는 아버지가 젖먹는 아이를 품듯 그들을 품에 품고 주께서 그들의 열조에게 맹세하신 땅으로 가라 하시나이까? 모세는 먼저 백성들을 내 백성 또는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표현을 하지 않습니다. 이 백성, 이 모든 백성이라고 지금 거리를 두고 있습니다. 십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의 또 이어진 모세의 기도를 전체를 보면 모세는 반복해서 내가, 내가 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이 모든 백성을 내게 맡기사 내가 그 짐을 지게 하시나이까? 이 모든 백성을 내가 배었나이까? 내가 그들을 낳았나이까? 아이를 임신해 본 적도 없는 남자 모세가 백성을 임신했고 낳았느냐라고 지금 전혀 맞지도 않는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십사 절을 볼까요? 백, 책임이 심히 중하여 나 혼자는 이 모든 백성을 감당할 수 없나이다. 그동안 하나님이 함께 하셨는데도 모세는 지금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나 혼자 감당할 수 없다. 나 혼자, 본인이 혼자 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모세는 하나님도 자기를 도와주지 않았고 백성들도 자기를 도와주지 않았다면서 정말로 자기 혼자 감당했다라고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십오 절 말씀 보겠습니다. 주께서 내게 이같이 행하실진대 구하옵나니 내게 은혜를, 은혜를 베푸사 즉시 나를 죽여 내가 고난당함을 내가 보지 않게 하옵소서. 자, 모세가 하나님께 즉시 죽여달라고 한 것은 아마 모세가 삶의 어떤 위협까지 느꼈던 것 같습니다. 백성들이 저러다가 자신을 죽일 것이라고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모세의 이런 모습은 우리가 그동안 알고 있던 그런 위대한 지도자 모세다운 모습은 아닙니다. 물론 모세가 얼마나 힘들었을 것인지 충분히 이해는 하지만 이렇게 모세가 말할 정도로 모세가 자신의 상황을 그렇게 크게 생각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인식하게 됩니다. 근데 이것은 모세만이 아니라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머리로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것이라는 것을 알면서도 우리도 힘들면 모세처럼 예, 나 혼자 했다, 왜 나 혼자만 이루고 있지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보지를 못하는 것입니다. 자, 그럼 모세가 왜 이런 상태에 이르게 되었을까요? 민수기 일 장에서 십 장까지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완벽 그 자체였습니다.
모두 다 순종을 했고 모두 다 한 마음이 되어서 정말 하나님의 은혜 안에 정말 좋은 공동체의 모습을 보여왔습니다. 모세도 힘들어하지 않았습니다. 민수기 일 장에서 십 장까지 가장 많이 나온 표현은 하나님의 명령대로라는 표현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명령대로 순종을 했기 때문에 이들은 하나가 되었고 완벽한 그 자체였지만, 이제는 하나님의 명령대로가 아니라 자기들의 지금 보여지는 눈의 모습 때문에 불평을 하기 시작하니까 이 모든 관계들 좋았던 것들이 다 깨어지고 말았던 것입니다. 그 원인은 바로 불만입니다. 불만. 하나님이 주신 것에 대한 불만이 결국은 불순종으로 나타났고 결국은 분열로 나타나게 된 것입니다. 이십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냄새도 싫어하기까지 한 달 동안 먹게 하시리니 이는 너희가 너희 중에 계시는 여호와를 멸시하고 그 앞에서 울며 이르기를 우리가 어찌하여 애굽에서 나왔던가 함이라 하라. 하나님은 백성들이 불만을 품었기 때문에 고기를 주시긴 주셨습니다. 근데 문제는 고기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단순히 고기가 없어서 불평만 하고 있었던 것이 아니라 우리가 어찌하여 애굽에서 나왔던가, 애굽에서 나온 그 자체를 지금 후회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서 노예로 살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자신들을 구원해달라고 울부짖으며 하나님께 매달렸습니다. 근데 지금은 다시 그 노예로 돌아가고 싶다는 것입니다. 지금의 그 자유를 생각하지 못하고 이들의 안에 있는 그 불만은 이 과거로 다시 돌아가고 싶은 그런 것 때문입니다. 뭐 때문에요? 먹을 것 때문에. 이것이 이스라엘 백성들만의 모습은 아니라는 것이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부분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독생자를 보내주시면서까지 우리를 구원해 주셨는데 우리도 다른 것 때문에 불평을 하게 됩니다. 먹는 문제 때문에, 부족함 때문에 우리 역시 불평을 하게 된다는 사실이죠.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들이나 또 자신만 생각하고 있는 모세와 같은 그런 모습이 되지 않기 위해서는 정말 우리가 우리 개인도 마찬가지고 우리 같이 공동체 생활하면서 정말 우리가 절대로 하지 말아야 할 행동이 뭐냐면 불평입니다. 불만입니다. 그것이 자라기 시작하면 좋은 공동체는 꿈꿀 수가 없습니다. 나 때문에, 나의 불만 때문에, 나의 불평 때문에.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안에 이런 불평, 불만의 요소들이 싹트지 않도록 우리 자신을 잘 돌보면서 정말 온전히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평을 하는 모습과 모세가 자신만을 생각하고 있는 모습을 보고 이제 이 상태로는 도저히 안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모세 홀로 백성의 짐을 담당하지 않도록 함께 담당할 장로 칠십 명을 세워주시고 불평을 했던 실질적인 문제인 고기도 먹을 수 있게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십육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스라엘 노인 중에 네가 알기로 백성의 장로와 지도자가 될 만한 자 칠십 명을 모아 내게 데리고 와 회막에 이르라. 거기서 너와 함께 서게 하라. 하나님은 모세에게 이스라엘 노인 중에 네가 알기로 백성의 장로와 지도자가 될 만한 사람 칠십 명을 모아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구절을 보면 오히려 안타까움이 생깁니다. 모세도 이미 지도자가 될 만한 사람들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럼 왜 혼자라고 생각하는데 왜 미리 하나님께 이런 부분에 대해서 기도하거나 또 요청을 해서 같이 동역할 사람들을 세워달라고 말씀하지 않았을까라는 것입니다. 얼마든지 예, 같이 동역할 사람들을 또 하나님께 만약에 묻지 않더라도 이건 행정적 지도자에게 달려있는 문제니까 본인이 세웠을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자, 하나님은 이 장로를 세워주신 것만이 아니라 이제 하루나 이틀이나 닷새나 열흘이나 스무 날만 먹을 뿐이 아니라 냄새도 싫어하기까지 한 달 동안 고기를 먹게 해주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근데 이에 대한 모세의 반응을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이십이 절 말씀 볼까요? 그들을 위하여 양떼와 소떼를 잡은들 족하오며 바다의 모든 고기를 모은들 족하오리까. 자, 이 말은 뭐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미 양떼와 소떼가 있습니다. 물론 이제 하나님이 다른 양떼와 소떼를 잡은, 잡아 주실 거라는 생각을 한 것도 같습니다. 그런데 매일같이 한 달을 먹을 수 없다라는 계산을 모세는 이미 머릿속에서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정말 모세답지 않은 모습. 그렇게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고 그렇게 하나님만 바라보았던 모세, 믿음의 크기가 컸던 위대한 지도자로 가는 그 모세가 지금 계산하고 나니까 이들을 먹일 수 있을까? 고기를 먹을 수 있을까? 라는 의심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열 가지 재앙을 치르고 홍해를 갈랐던, 그렇게 기적을 일으켰던 모세가 맞는지 궁금해집니다. 이십삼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여호와의 손이 짧으냐? 내가 이제 내 말이 네게 응하는 여부를 보리라. 하나님은 의심하는 모세에게 여호와의 손이 짧으냐 라면서 하나님이 약속하시는 것이 이루어지는가를 보라고 지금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왜 모세에게 이런 일이 일어납니까? 자기를 자기만 생각하고 있고 지금 힘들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 계산을 하게 되는 것이고, 그럴 때 믿음은 사라져버리고 만 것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 믿음이 없어져 버린 것입니다. 현실을 보면서 계산을 하면 아무리 위대한 지도자 모세라 할지라도 이렇게 나약한 하나의 인간으로 나락으로 빠지고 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현실에서도 우리들의 리더들, 목회자든 누구든 리더들을 지나치게 의지해서는 안 된다는 것, 또 너무 완벽함을 요구해서도 안 된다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됩니다. 물론 그 연약함을 최소화할 수 있는 것이 훌륭한 지도자일 것입니다. 하지만 인간은 인간입니다. 얼마든지 연약해질 수 있고 하나님 분명 의인은 없다고 했기 때문에 우리가 의인을 기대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목회자만이 아닙니다. 지도자만이 아닙니다. 우리 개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연약함을 알아야 돼요. 내가 얼마나 연약한 존재인지를 내가 인정하고 시작을 할 때에 그 안에 하나님의 믿음과 은혜가 우리에게, 우리에게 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런 연약해진 모세를 위해서 혼자가 아니라 같이 감당할 수 있도록 칠십 명의 장로들을 세워주십니다. 근데 오해해서는 안 됩니다. 지도자로 이 칠십 명의 장로를 세웠지만 그 권력과 힘으로 모세를 대적하라는 의미로 세워주신 것이 아닙니다. 모세의 부족함을 채워서 협력하라는 의미입니다. 이거를 공동체가 잊어버리기 때문에 항상 일반 우리 성도들 간에, 성도들과 목회자 사이에 문제가 생기는 것은 별로 없습니다. 항상 지도자들 사이에서 문제가 세워 일어난다는 사실이죠. 하나님의 장로를 세워주신 것은 협력의 의미입니다.
자, 그럼 하나님께서 왜 칠십 명을 세우셨을까요? 물론 이스라엘 한 국가이기 때문이기 때문에 이렇게 많은 사람을 세웠을 것이다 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칠십 명이라는 것은 상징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칠이라는 수는 완전함을 나타내고 십은 전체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완벽한 하나님의 질서 또는 하나, 인간의 책임과 한계 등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완전함을 나타내는 칠과 하나님의 질서를 나타내는 십을 곱해서 칠십 명의 장로를 세워서 이 칠십 명을 숫자를 세우신 것은 하나님의 정확한 질서 안에서 이스라엘 공동체가 움직이라는 그런 의미로 주셨던 것입니다. 누가 뭐래도 이스라엘 백성들을 전체를 리드하는 사람은 모세입니다. 모세는 하나님께서 직접 세우셨습니다. 그리고 장로들은 누구에게 세우게 합니까? 모세에게 세우게 합니다. 모세가 아는 사람 칠십 명을 선택해서 세우게 함으로 이 질서를 하나님은 말씀하신 것이죠. 십칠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내가 강림하여 거기서 너와 말하고 내게 임한 영을 그들에게도 임하게 하리니 그들이 너와 함께 백성의 짐을 담당하고 너 혼자 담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은 칠십 명의 장로들에게 성령을 부어주셨습니다. 아무래도 리더이기 때문에 인간적인 힘으로 그 리더의 역할을 감당하면 안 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내가 강림하여 거기서 너와 말하고 내게 임한 영을 이 칠십 명의 장로들에게 부어주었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의 리더십을 존중해 주시기 위해서 다른 게 아니라 모세에게 먼저 임한 영, 영은 그냥 영입니다. 근데 이렇게 표현한 것은 뭐냐면 이미 모세에게 먼저 임해서 모세의 리더십 위에 그 다음에 칠십 명의 장로들에게 하나님의 영이 임했다라고 지금 설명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칠십 명이 하는 해야 할 일은 모세와 함께 백성의 짐을 담당하는 것입니다. 권력자로 세워준 게 아니라 함께 짐을 담당하는, 자기가 백성들의 그 짐을 더 많이 감당하라고 그렇게 하나님의 리더십을 세워주셨다는 사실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런 말씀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얼마만큼 이 리더십의 질서를 중요하게 여기시는지, 그리고 또 리더를 세워주시는 것이 백성들의 짐을 짊어지는 거지 절대로 누구 앞에 위에 군림하거나 명령하는 존재로 세우지 않았다는 것을 우리는 인지를 해야 되는 사실이죠. 그래서 항상 우리 교회 안에 하나님이 세우신 질서들이 잘 이루어지고 또 서로서로 협력하면서, 또 우리가 직분자로 세워진다는 것은 내가 짐을 진다, 책임자다, 청지기다. 그런 의식을 가져서 내가 더 많은 어떤 사역들을 감당하는 그런 사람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우리 공동체가 아름다운 그런 리더십에 의해서 그 리더들이 정말 많은 사람들의 어떤 좋은 믿음의 모습으로 세워질 수 있는 그런 공동체, 우리 임마누엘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날을 주시고 또 말씀으로 함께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민수기 일 장부터 십 장까지의 이스라엘 백성들과 또 모세, 이스라엘 공동체의 모습은 정말 완벽함 그 자체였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하나님의 명령대로 순종하는 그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공동체는 은혜였고 서로 감사하고 사랑으로 잘 뭉쳐져 있는 하나가 되었던 그런 공동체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백성들 안에 불평이 생기고 불만이 생기자마자 또 모세도 자기 자신을 생각하는 마음이 있다 보니까 결국은 이 공동체도 하나님 깨어지면서 안타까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이것은 이스라엘 공동체만이 아니라 우리의 지금 모든 공동체도 동일합니다. 우리 임마누엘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소망합니다. 나 한 사람 때문에 나의 불만이 시작이 되지 않게 도와주시고, 내가 혹시 못마땅한 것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 공동체의 하나됨을 위하여서 내 모습은 좀 내려놓고 불평보다는 감사를 생각하며 하나됨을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은 또 모세 혼자 일한다라고 모세가 말했을 때 하나님의 또 모세를 배려하는 마음으로 모세가 알만한, 모세가 선택한 칠십 명의 장로들을 협력하되 특별히 모세와 함께 백성들의 짐을 짊어지는 사람으로 하나님 세워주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특히 하나님은 질서의 하나님이시라 그 질서를 중요시 여겼기 때문에 이 칠십 명의 장로들이 모세를 대적하거나 모세의 그 질서를 넘어서는 모습이 아니라 그것을 위해서 하나님은 모세에게 선택하게 하셨고 모세에게 임한 영을 이 칠십 명의 장로들에게도 영을 부어주셔서 온전한 그 리더십의 질서 아래서 하나님이 자신들의 역할이 무엇인지를 잘 판단하고 백성들의 짐을 지고 모세를 협력하는 아버지 그런 모습으로 세워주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어느, 어느 공동체나 항상 이 리더십에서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간절히 소망하는 것은 우리 이 질서들을 온전히 잘 이해하며 하나님의 그 질서를 알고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이해하면서 서로 어떤 견제보다는 협력하고 함께 하나, 하나 되어서 연합되어서 오로지 하나님의 영광만을 위하는 그런 리더십들이 될 수 있도록, 그래서 하나님 우리의 공동체가 하나님 온전하게 아름다운 공동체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함께 하실 줄 믿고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